애쉬 한번 해볼까? 또 맨딜이 버프됐다니까 안 해볼 수가 없겠네. 얼마나 세졌나 그냥 한번 맛이나 봐야지.
다시 등장.
까비.
잡아보시지. 여기 적입니다.
오케이, 좋아. 왜 이렇게 안 맞냐? 오씨! 아유! <laughs> 캐서디로 가자. 날파리들이 많어. 죽었다잉. 자, 여러분 화이팅 해봅시다. 아우 까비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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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그냥 어딜 아까부터 자꾸 그냥 날파리가 그냥. 오케이 좋코잉. 솜브라 어딨어? 솜브라 내가 따줄게.
위성질로 Apagando las luces. 죽지 않아요.
빵! <laughs> 빨리 은탄을 찍어야 돼 이거.
때가 됐네.
일로와. 까시 까불고 있어 그냥. 여러분님 공법 좀 줘봐요. 은탄 까불고 있어. 힐 줘. 어?
여기 적입니다.
<laughs> 어딜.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고. 메인딜은 또 이런 뽕맛이 있지 또.
Apagando las luces.
죽여주고. 솜브라 안 내려. 일로와. 어? 아, 아나 나왔어? <laughs> 지켜주러 오는 거 보소. 감동. 오케이, 잡아주고 잡아주고. 나이스! 잘한다. 아, 근데 애쉬보다 캐서디 은탄이 이렇게 맛있냐? 어우씨. 왜? 뭐 해줘? 그럼 탱커 해야 돼. <laughs> 숨어주고. 아우! 아, 총 쏘는데 집중하게 되네. 아, 근데 메인들 재밌다 이거. 오케이. 아우, 애쉬 이거 장전하는 게 좀 빡이네.
오케이. 하지만 좋고 이겼죠. 따라가, 따라가, 잡아, 잡아. 그렇지. 나 힐 잘 해봐. 아우, 힐 끝까지 안 주는 거 봐, 이씨. <laughs> 야, 다 거기 있으면은 어떡하냐? 여기 뚫리면은 나도 가야 되나? 아니, 해저드다 이거. 피해주고. 그렇지. 막으면 돼. 우리 막으면 돼. 어? 바로 flanking 해버리고. 아, 까비. 아우, 야, 까비. <laughs> 하여간 지면 그냥 난 탓. 어? 게임 클린하게 해야지. 아, 참. 이게 오버워치지. 오, <laughs> 깜짝아. 마이크 안 켜져 있었는데? 나 힐 한 번만.
가상했어.
아우! 왜 2층을 <laughs> 아무도 안 쓰는 거야, 이 자식들아. <laughs> 저거 옹기종기 <laughs> 뭐 하려고. <laughs> 잡아주고. 어딜 까불어, 그냥. 와! 오케이, 잡아주고. 오? 아우, 놀래라, 씨. 아니, 벌써 이렇게 덕담이 오고 간다고? 아직 할만해, 얘들아. 멘탈 잡어. 잡아주고. 잡아. 그렇지. 할만한데 왜 이렇게 덕담을 했어, 얘들아. 그렇지. 잡아주고. 죽으시고. 밥 써주고. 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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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. 그렇지. 잡아주고. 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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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. 밥 잘한다. 나이스.
<laughs> 아니 게임 잘 되고 있는데 왜 싸울까? 필! 그렇지. 내가 밀어줄게. 따라라라라라 따라. 얘들아 여기 아무것도 안 오게 해. 어어. 얘들아 왜 이래 갑자기? 네? 탱커 이거 문제 있구만. 야, 니가 던지잖아 임마 지금. 좋아. 도망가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. 메르시 일로와. <laughs> 그렇지. 잡아주고. <laughs> 좋구만. 은타 찍어버려 그냥. 아프지 이 자식아. 다 들어가. 아 재밌어. 이번 판에 애쉬 하는 분이 있구만. 그러면 소전 한번 말아볼까? <laughs> 자꾸 뭐가 푸닥닥거리냐.
니하게 싸우는 게 좋겠다고.
양반들 다 마이크 켜고 말은 안 하고 타닥타닥 소리만 들리는 거 개웃기네. 아 이분들 그룹인가? 뭐야? 뭐야? 너네 나 빼고 다 저거야? 위도우 있다. 위도우랑 애쉬? 잡아주고! 기동 찾죠?
나 이게
아이고 조심해야 돼요. 어휴.
아이고, 이도 저 앞에 있으면 안 되는데.
한번 땡겨볼까?
구역을 봉쇄하겠다. 네 최고의 순간은 아니겠.
올라가서 저건 잡아줘야지. 저건 잡아줘야지. 옳지.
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살짝 사려주고.
50초까지 기다려요. 얼굴 내미지 말고.
Sweet 하시구만.
레일건이 충전됐다.
개핀데?
어디 갔어? 어, 공격.
비키시지.
일로와 일로와.
참
아유!
여기까지다. 필요하다면 뭐든.
어,
그건 좀 실망인데. 화물을 저지해.
그렇지. 좋았다.
나이스.
시그마 개피. 잡아야 되는데. 그렇지. 오, 좋아. 탱커님 잘하시네. 오케이. 아, 맛있구만. 좋아요.
나이스.
애쉬님 나긋나긋한 오더 아주 좋네요. <laughs> 왜 한숨 쉬는데? <laughs> 맨딜 재밌긴 한데 뭔가 섭딜의 이 뭐라 그러냐, 이 야릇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자. 헤헤, 요거지.
아. 나이스. 트레 1층.
하나 따놨고 맛있겠네. 그렇지. 일로와 일로와.
나이스.
그렇지. 형식이 carry GG. 섭딜은 또 이 맛이 있지. 아, 근데 탱커 잘하더라. 따봉 드릴게요. 오유,
아이고, 이거 탱커 1벤. 알갈, 알갈. 알골이 또 빠졌다. 1벤. 둘 다 1벤이.
하나 잡았고.
힘편하게 빠졌어.
거점 먹자. 우리 거점 가자.
구슬도 썼어. 없어, 아무것도.
아이고 아이고,
아이고, 나 잠깐만. 천천히 해줘.
오도아 이 자식들아. <laughs>
나이스. 나 없어?
얼른 와요. <laughs>
여기로, 여기 있다. 여기 재워놨어?
힐 밴 있나?
1벤 있어.
잡아주고. 좋아.
1벤.
나이스.
야, 근데 진짜 희귀하다.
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
솔큐 돌리시고 여성 보이스 유저는 진짜 희귀한데? 오박기들 많이 낄 텐데. <laughs> 얼른 와요.
1벤 많아? 여기 한쪽.
그렇지.
뒤에 키리코 개피.
와보세요. 와주세요, 빵. 어디 갔어? 아하, GG.
나이스.
GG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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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아, 뭐야.